오온개공, 이 네 글자의 심법은 부처님의 지혜의 정수로 여겨진다. 광대한 불법의 바닷속에서 그것은 등불처럼 수많은 수행자들의 마음을 밝혀주었다. 그러나 불교 경전 깊은 곳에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신비로운 비밀이 숨겨져 있다. 진정으로 구름 없는 허공을 깨달은 후에도 여전히 한 가지 존재가 있다. 이 신비로운 존재는 부처도 아니고 마음도 아니며 공, 공, 도 아니지만 깨달은 이로 하여금 욕계, 색계, 무색계를 직접 초월하여 윤회의 고리를 끊게 한다. 고대 전설에서 석존께서는 한 특별한 가르침을 통해 이 천년의 비밀을 밝혀내셨다. 왜 이 핵심 교리는 분명하게 경전에 기록되어 있는가? 왜 극소수의 성자들만이 이 경지를 깨달을 수 있는가? 이것이 수행자에게 최고의 해탈의 힘을 가져다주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지혜의 근원을 따라 이 오래도록 봉인된 수행의 궁극 비밀을 밝히자. 그것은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이루신 후 일곱 번째 여계에 해당하는 시기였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노야원에서 세 번째 안거 기간을 보내셨다. 이 청정하고 장엄한 성지에서 수많은 전생에 덕을 쌓은 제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부처님의 뛰어난 설법을 경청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거기의 마지막 날, 하늘은 씻은 듯 맑고 새벽 햇살이 살짝 비추었다. 모아가샤, 사리불, 아난 등 붓다의 핵심 제자들은 이미 앞줄에 단정히 앉아 맑고 집중된 시선을 하고 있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많은 비구와 재가 제자들이 연꽃좌상에 조용히 앉아 부처님의 도래를 기다렸다. 조양이 떠오를 때 부처님께서 천천히 걸어오시며 주황색 가사를 두르시고 평화롭고 장엄한 얼굴로 초월적인 지혜의 빛을 발하고 계셨다. 그가 높은 단상에 앉은 후 사방을 둘러보니 그의 시선은 물처럼 맑고 부드러우면서도 끝없이 깊은 뜻을 담고 있었다. 부처님께서 천천히 말씀하셨다. 주비구들이여, 여러분들이 수행해온 지금까지 오온이 무엇인지 깨달았나요? 그 문제는 겉으로 보기에는 단순해 보이지만 수행의 근본을 직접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리불, 이 지혜가 첫째인 제자가 차분히 일어나 두 손을 합장하고 공손히 대답하였다. 세존이시여, 색, 수, 상, 행, 식입니다. 색, 색은 물질 현상으로 우리 몸의 색신과 외부 물질 세계를 포함한다.
수, 수, 는 감수, 감수, 로서 고수, 고수, 낙수, 악수, 사수, 사수를 포함한다. 생각은 인식과 개념 형성이며 우리가 사물을 인지하고 판단하는 표시입니다. 행, 행은 의지 활동으로서 우리가 작용을 일으키는 심리적 요인이다. 시오는 의식 활동으로 외경에 대한 인식과 분별이다. 우리는 오온에 집착하여 영원히 변하지 않는 나가 있다고 오해한다. 이로 인해 번뇌가 생기고 일찍이 업을 받으며 육도윤회를 하여 해탈하지 못한다. 사리불의 해설은 명확하고 정밀하여 현장에 있던 많은 제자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하였다. 부처님께서 살짝 땀을 흘리며 말씀하셨다. 참으로 잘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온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이번에는 아난이 일어나서 대답할 차례입니다. 이 오랜 세월 부처님을 수행한 다지식 제자께서 온화하게 말씀하셨다. 석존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길 오온은 모두 공하다고 하셨다. 반야심경에서 말씀하시듯이 오온이 모두 공임을 비추어 보고 모든 고통과 괴로움을 여인하니 오온은 영구한 실체가 없으며 모두 인연에 의해 합쳐져 생겨나고 인연이 다하면 소멸한다. 무위의 공성을 깨달아야 비로소 고통과 괴로움을 초월하여 참된 해탈을 얻을 수 있다. 자리한 제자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생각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수련하는 핵심 가르침이 아닌가? 무위가 모두 공이고 아집을 파괴하는 것이 해탈로 가는 필수적인 길이다. 그러나 오늘 부처님께서는 평소와는 다른 특별한 법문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사람들을 바라보았고 눈에는 지혜의 빛이 반짝이고 있었다. 아난이 말한 바가 옳다. 오늘 나는 여러분에게 더욱 심오한 진리를 밝혀주고자 한다. 오온이 모두 공임을 완전히 깨달았을 때에도 하나의 물건은 여전히 존재한다. 이 물건을 일단 명확히 알게 되면 곧바로 삼계를 초월하여 생사윤회의 속박을 받지 않게 된다. 이 말이 나오자 자리에 있던 모든 제자들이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밤이 되자 원내에는 순식간에 낮은 목소리의 논의가 일었고 많은 사람들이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모두가 잘 알고 있듯이 불법은 모든 법이 공, 공, 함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오늘 부처님께서 이물, 이물, 이 존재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교리와 상반되는 것 같아 아직 수행 경력이 적은 제자들 중에는 부처님의 말씀을 잘못 들은 것이 아닌가 의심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마하가섭 존자는 고행 중 으뜸가는 선지자로 두 눈썹을 찌푸리고 지혜를 구하는 빛을 반짝이고 있었다. 그는 천천히 일어나 오른쪽 무릎을 바닥에 대고 공손히 물었다. 석존이시여, 저희는 항상 당신의 가르침을 따라 오온이 모두 공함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만약 오온이 모두 공, 공이라면 그 후에 무엇이 존재하는가? 이 존재는 열반의 경계인가? 우리가 자주 언급하는 법신인가? 마하가섭의 질문은 핵심을 정확히 찔렀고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은 숨을 죽이고 불타의 대답을 기다렸다. 부처님은 곁에서 한 송이의 만개한 황금 연꽃을 집으셨다. 꽃잎 위에는 맑은 이슬방울이 맺혀 있었고 아침 햇살 아래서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다. 그는 손에 연꽃을 들고 있으며 목소리는 장엄하고 깊숙하다. 이 사물은 열반이 아니며 열반은 다만 열매일 뿐이다. 이 물건은 불성이 아니며 불성은 씨앗이다. 이것은 공성이 아니다. 공성은 단지 문일 뿐이다. 이 물건은 너희 눈앞에 있으나 볼 수 없고 너희 마음속에 있으나 깨닫기 어렵다. 그것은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지만 결코 진정으로 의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항상 의지하는 것이지만 결코 진정으로 알지 못한 것입니다. 부처님의 대답은 천년의 수수께끼와 같아 시끄럽고 깊으며 참석한 제자들은 깊은 사색에 잠겨 아무도 그 해답을 알지 못했다. 어떤 이들은 고개를 숙여 깊이 생각하고 어떤 이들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어떤 이들은 눈을 감고 내면을 관찰하지만 모두 부처님께서 가리키신 한 물건이 궁극적으로 무엇인지 깨달을 수 없다. 이때 수보리라는 이름의 노비구가 천천히 일어났다. 수보리께서는 연세가 많으시고 백발이 성성하셨으나 눈빛은 번개처럼 빛나셨으며 공의 진리를 가장 잘 해석하시는 고승이셨다. 그는 두 손을 합장하고 공손히 물었다. 석존이시여, 저희는 어리석어 스님의 깊은 뜻을 깨달을 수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자비로이 설하셨다. 이 물건은 과연 무엇인가? 수행자는 어떻게 해야 이 오온을 초월한 그것을 증득할 수 있는가? 부처님께서 손에 든 금색 연꽃을 수보리에게 건네며 부드럽게 물으셨다. 수보리여, 이 연꽃을 보아라. 그 본질이 무엇인가? 수보리가 연꽃을 받아 두 손으로 공손히 받들고 자세히 살펴보았다. 꽃잎은 벨벳처럼 부드럽고 꽃 모양은 황금빛으로 빛나며 은은한 향기가 퍼진다.
그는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다. 석존께서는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바에 따르신다. 이 연꽃은 자성, 자성, 이 없으며 땅, 물, 불, 바람, 공, 공 등 인연이 합하여 이루어진 것이다. 그 모습은 비록 아름답지만 결국 무상하며 그 향기 또한 가볍지만 결국 흩어지고 만다. 본질을 따져보면 허공과 같다. 석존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다시 물었다. 만약 연꽃의 본질이 공, 공, 이라면 그 색깔, 향기, 형태는 어디에서 오는가? 그것이 어떻게 너와 내가 보고, 냄새 맡고, 만질 수 있는가? 이 아름다운 존재는 궁극적으로 유, 한 것인가 무, 무, 한 것인가? 수보리는 이 말을 듣고 마치 벼락을 맞은 듯 말문이 막혀 아무 답도 하지 못했다. 그는 고개를 숙여 손에 든 연꽃을 응시하며 마음속에 수많은 생각이 일었지만 적절한 답을 찾지 못했다. 부처님은 수보리의 혼란스러운 얼굴을 보시고 자비롭게 말씀하셨다. 수보리여, 바로 이 문제가 답이며 내가 말한 바로 그 일체이다. 법회에서 제자들은 더욱 혼란스러워하고 이해하지 못했다. 불교의 기본 교리에서 오온이 모두 공하다고 명확히 하였건만 오늘날 부처님께서 또 왜 이 신비로운 한 물건을 제시하셨는가? 부처님께서는 중생들의 혼란을 보시고 이 수수께끼를 더 깊은 차원에서 풀기로 결심하셨다. 그 소리는 깊은 산속의 종소리와 같아 맑고 멀리 울려 퍼진다. 오래전 나는 보리수 아래에서 깊이 명상하던 중에 한 가지 깊은 진리를 깨달았다. 중생들이 육도윤회에 빠져 해탈하지 못하는 것은 그들이 이견, 이견에 매여 있기 때문이다. 이른바 이견, 이견, 은 유견, 유견, 과 무견, 무견을 말한다. 부처님께서 일어나 높은 데 위를 천천히 걸으며 계속해서 설명하셨다. 유에 집착하며 세상의 만물이 실유하고 불변한다고 여기는 것은 범부의 견해이다. 공에 집착하여 모든 것이 무, 무, 라고 여기는 것은 편향된 공견, 공견이다. 두 가지 견해 모두 사견으로서 진정한 해탈을 얻을 수 없다. 많은 수행자들은 처음에 유에 집착하다가 수행을 거쳐 공, 공에 집착하게 되는데 한 극단에서 다른 극단으로 옮겨가면서 여전히 윤회 속에서 고통받는다.
아난다는 항상 부처님의 가장 친근한 제자였으며 그는 불법에 대해 뛰어난 기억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오늘 부처님의 설법은 그가 이전에 생각해보지 않았던 영역에 닿은 듯했다. 그는 참지 못하고 일어나 물었다. 석존이시여, 만약 두 검이 모두 사검이라면 정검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유무이변의 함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발걸음을 멈추고 대중을 향해 서서 두 손을 정인으로 결하셨다. 목소리는 엄숙하고 단호하였다. 정결은 한가운데 길이며 유무이변을 초월하여 양극에 떨어지지 않는 것이다. 금강경에서 말한 바와 같이 여래가 세계라 하는 것은 세계가 아니며 이는 명징한 세계이다. 오온이 모두 공한 후에 그 한 물체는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니며 이원적 대립을 초월한 중도의 진실한 실상이다. 그는 어떤 실체도 아니며 허무한 공허도 아니고 있는 그대로 드러난 본연의 상태이다. 여러 제자들이 듣고 나서 다소 깨달은 바 있었으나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였다. 이러한 언어를 초월한 경지는 아직 완전히 증득하지 못한 수행자에게는 여전히 잡기 어렵다. 부처님께서는 상황을 보시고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 설명하시기로 결심하셨다. 그는 자리에 돌아와 평온하게 앉아 아난에게 말했다. 내가 또 하나의 예를 들겠다. 아난, 너는 물속에 비친 사람의 모습을 본 적이 있느냐? 아난이 대답하였다. 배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내가 갠지스강 수로에 갈 때마다 물속에서 내 자신의 반영을 자주 볼 수 있다. 그렇다면 물속의 반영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인가요? 부처님께서 물으시되, 아니요. 세존이시여. 그것은 단지 허망한 그림자일 뿐 진실된 재가 아닙니다. 물결이 일면 반영이 왜곡된다. 물이 마르면 반영은 사라진다. 아난이 있는 그대로 답하였으니 그 반영은 전혀 존재하지 않는 것인가? 부처님께서 다시 물으셨다. 아난은 잠시 생각한 후 진지하게 대답했다. 아닙니다. 존경받는 분입니다. 비록 반영은 실체가 아니지만 우리는 분명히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이 충만할 때 나타난다. 그러므로 그것은 실재하지도 완전히 존재하지도 않는다. 부처님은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바로 그렇다. 도형은 실재하는 것도 아니고 전혀 없는 것도 아니며 그것은 인연으로 생기는 법으로서 모든 것이 사람과 더불어 나타난다.
오온이 모두 공한 이후의 그 일체, 마치 이 길의 본질과 같아 유무를 초월하여 집착할 수 없으나 진실로 허망하지 않다. 그것은 만법의 여실상으로서 이원 대립을 초월한 중도 실상이다. 이 반박은 마치 번개와 같아 많은 제자들의 혼란스러운 마음을 밝히 비추었다. 특히 마하카시야는 그의 눈에 한 줄기의 깨달음의 빛이 스쳐 지나가 이 심오한 교리의 경계에 닿은 듯하였다. 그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앞으로 한 걸음 내디디며 공경하고 집중된 마음으로 물었다. 석존이시여, 이 물체가 도대체 무엇인지 직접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수행자는 어떻게 해야 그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온 사슴 공양원은 고요에 잠겼고 바람소리조차 멈춘 듯했다. 모든 사람들의 시선은 부처님께 집중되어 그가 이 궁극적인 비밀을 밝혀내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부처님의 깊은 눈빛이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제자들의 얼굴을 훑어본 후 마침내 마하가섭에게 머물렀다. 그의 손은 조심스레 활짝 핀 연꽃 한 송이를 집어들었고 장내는 고요하고 침묵에 잠겼다. 그의 눈빛은 바다처럼 깊고 시공을 초월한 지혜를 드러낸다. 이 물체는 말할 수 없고 말하려 하면 극히 잘못되며 생각하려 하면 극히 이상하다. 그것은 내가 들을 수 있는 언어도 아니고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개념도 아니며 내가 묘사할 수 있는 형상도 아니다. 그러나 만약 이 사물을 철저히 깨달을 수 있다면 순식간에 삼계는 환영 같고 육도는 꿈과 같을 것이다. 부처님의 목소리는 비록 부드럽지만 천둥처럼 모든 이의 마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현장에 있던 비구들과 다년간 수행해온 제자들의 얼굴에는 충격이 가득했고 어떤 이들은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이러한 언어와 문자 너머의 경지는 바로 그들이 오랜 수행을 통해 추구해온 것이지만 여전히 도달하기 어려운 목표이다. 마하가섭은 부처님의 손에 든 연꽃을 뚫어지게 응시하다가 갑자기 입가에 미소를 띄었다. 이 장면이 바로 이후 불문을 흔든 연꽃 들고 미소 짓는 공안의 진정한 기원이다. 부처님은 연꽃을 살며시 내려놓고 평온하게 말씀하셨다. 이 물건은 이름하여 저시하라 하니 유도 무도 아니며 색도 공도 아니요 생도 멸도 아니며 오염도 청정도 아니요 증감도 아니니라. 그것은 만법의 본래 상태이며 실상의 진정한 모습이다. 시라는 두 글자가 나오자 마하가시는 갑자기 대오를 이루고 얼굴에 진심 어린 미소가 피어났으며 눈에는 초연한 빛이 반짝였다.
그는 마침내 부처님의 손에 든 연꽃의 깊은 의미를 깨달았고 오온이 모두 공함을 초월하는 그 한 가지 본질을 이해하였다. 부처님께서 이를 보시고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지금 얻은 신선정묘법심인, 신선정묘법심인을 오늘 정식으로 가사에게 전하는 이 순간 선종의 법맥이 정식으로 전해진다. 온전히 사슴의 들판에서는 새 한 마리조차 소리 내지 않고 제자들은 모두 이 신성하고 감동적인 순간에 잠겨 있었다. 어떤 이는 의심하며 어떤 이는 사악하지 않은 마음으로 생각하고 또 어떤 이는 마하가섭처럼 이미 부처님의 모습을 깨달았다. 부처님은 다른 제자들에게로 돌아서서 더 자세히 설명하셨다. 소위 여시, 여시, 난 모든 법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의미한다. 더하지도 덜하지도 않고 취하지도 버리지도 않으며 집착하지도 떠나지도 않는다. 무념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는 우리가 무념에 집착하고 망상하는 데 있다. 진정으로 무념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분별심을 일으키지 않으며 이원적 견해를 일으키지 않을 때 무념 자체가 있는 그대로 드러나는 것임을 알게 될 것이다. 이 연꽃처럼 그 유무에 집착하지 않을 때 그것은 있는 그대로 내 앞에 나타난다. 그것은 실제도 아니고 완전한 무도 아니며 있는 그대로 존재한다. 아난이 깊이 생각하며 물었다. 석존이시여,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와 같은 경지를 체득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수행해야 유무를 초월한 진실상, 실상을 볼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아난을 바라보시며 자비롭고 단호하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살피라. 네가 어떤 망념이 일어날 때 집착하지도 않고 배척하지도 말고 단지 그렇게 그것을 주시하라. 허망한 생각이 일어날 때에도 집착하지 말고 배척하지 말며 다만 이렇게 관찰하라. 오랜 시간이 지나 이즘의 마음이 더 이상 내 마음을 어지럽히지 않을 때 너는 마음의 본래 상태가 바로 이와 같음을 깨닫게 될 것이다. 부처님께서는 계속하여 설하셨다. 중생들이 해탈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들이 두 가지 집착에 얽매여 있기 때문이다. 첫 번째는 아집으로 실체적인 자아가 있다고 집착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법집으로 법의 실제성 또는 허무성에 집착하는 것이다. 아집을 깨면 아라한과를 증득할 수 있지만 여전히 삼계에 머무르게 된다. 오직 법집을 깨야만 진정으로 삼계를 초월하여 더 이상 윤회하지 않게 된다.
사리불은 언제나 지혜로 뛰어났으며 예리하게 부처님의 말씀 속 핵심을 포착하여 물었다. 석존이시여, 법집착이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법집착을 끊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사리불을 바라보시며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법집착이란 모든 법에 대한 집착을 의미한다. 집착유는 법집착이다. 공, 공에 집착하는 것도 또한 법집착이다. 집착은 유도 무도 아니며 여전히 법집착이다. 많은 수행자들이 아집을 깨뜨렸지만 또다시 법집에 빠져 어떤 경계나 개념에 집착하여 진정한 해탈에 이르지 못한다. 오직 여래와 같음에 머무를 때에만 모든 집착을 초월할 수 있다. 부처님께서 일어나셔서 단상 위를 천천히 걸으시며 목소리는 크고 확고하셨다. 이는 어떤 경지가 아니라 곧은 진리의 방법이었다. 진정으로 이렇게 체득하면 삼계는 본래 존재하지 않음을 알게 되니 어디를 넘을 필요가 있겠는가? 육도는 본래 환영일 뿐이니 다시 윤회를 말할 필요가 어디 있겠는가? 이것이 바로 이 순간이 곧 있는 그대로임을, 본래 갖추어져 있음을 뜻한다. 마치 대양 속의 파도와 같으니 파도는 대양을 떠나지 않고 대양도 파도를 떠나지 않는다. 오온은 식을 떠나지 않고 식 또한 오온을 떠나지 않는다. 여기까지 듣고 수보리는 갑자기 크게 깨달아 눈에 지혜의 빛이 반짝였다. 그가 감격하여 말하였다. 석존이시여, 저는 깨달았습니다. 식, 식, 은 오온, 오온, 밖에 어떤 것이 아니라 오온의 본래 상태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분별심으로 오온을 바라보지 않고 유무에 집착하지 않을 때 오온 자체가 바로 식의 현상임을 알게 된다. 마치 그 연꽃과 같아 우리가 그것의 있음과 없음을 더 이상 분별하지 않을 때 그것은 있는 그대로 우리 앞에 나타나며 실재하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없는 것도 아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다. 선재여. 선재여. 허공과 같음의 본질을 이미 깨달았도다. 자리한 제자들 중에는 마치 홀린 듯한 사람도 있고 고개를 숙여 깊이 생각에 잠긴 이도 있으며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는 이도 있었다. 부처님은 이러한 심오한 가르침이 모든 사람이 즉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아님을 아셨지만 이번 설법의 씨앗은 이미 뿌려졌으며 각자의 수행이 깊어짐에 따라 점차 마음속에서 싹트고 성장할 것임을 알고 계셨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요약하여 말씀하셨다. 모든 것은 무상하며 공하다. 나에 대한 집착을 깨뜨리고 이와 같이 본래의 상태를 깨달아 법에 대한 집착을 깨뜨려야 한다.
무상과 공을 깨달으면 내가 생사를 해탈하며 이와 같은 본래를 체득하면 내가 삼계를 초월할 수 있다. 구별 짓지 말며 집착을 일으키지 말고 현재에 머무르며 있는 그대로 관조하라. 이것이 바로 내가 오늘 여러분께 전하려는 궁극의 법문입니다. 이번 숭고한 시작과 끝 이후 마하가셴은 부처님의 직계 제자가 되어 이 일체 법문을 전승하는 임무를 맡았다. 이후 이 법문은 선종의 핵심 교리로 불리며 심인, 심인, 이라 칭한다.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해지며 문자에 의지하지 않고 곧장 사람의 마음을 가리켜 본성을 깨닫고 부처가 되게 한다. 수천 년 동안 이 비밀스러운 진리는 마치 밝은 등불처럼 수많은 수행자들의 길을 비추어 왔다. 진실로 있는 그대로를 체득한 수행자들은 이원 대립의 사고방식을 뛰어넘어 생명의 본질을 직접 통찰하고 진정한 자유와 해탈을 얻었다. 번화한 도심 속에서 우리는 종종 물질과 욕망에 현혹되어 유에 집착합니다. 수행의 길에서 우리는 공성에 의해 쉽게 오도되어 무, 무에 집착하기 쉽다. 오직 이원론을 초월하여 현재에 있는 그대로를 직접 체험할 때만이 진정한 번뇌 해탈과 윤회의 초월이 가능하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사슴동산에서 전하신 궁극의 지혜이며 선종 연화미소 공안 뒤에 숨겨진 깊은 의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먼지 쌓인 역사를 되돌아볼 때 아마도 그 속에서 한 줄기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삶의 진리는 우리의 눈앞에 있으며 있지도 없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 진실하게 드러나 있다. 우리가 집착을 내려놓고 마음을 청정히 할 때 아마도 마하가셴처럼 어느 찰나의 마음으로 깨닫고 언어를 초월한 궁극 진리를 깨달을 수 있을 것이다. 육조 혜능께서 말씀하시길, 보리, 보제는 본래 나무가 없으며 밝은 거울도 또한 대, 대, 가 아니다. 본래는 아무것도 없으니 어디에 티끌이 있을까? 이 본래 아무것도 없는 경지는 바로 여래의 가장 완전한 해석이며 우리를 본래의 근원으로 인도하는 등불이다. 번잡한 세속 속에서 우리 모두가 구름 하나 없는 그 경지를 넘어서서 석존의 본래를 깨닫고 진정한 자유와 해탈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